반갑습니다. 오늘 이월 십육일 푸르지오린 아파트 구십구 제곱미터 이백십오 세대에 되는 내부 영상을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어, 모델하우스에 갔다 오신 분들은 어, 궁금증이 좀 덜하겠지만 아직까지 모델하우스에 안 가신 분들을 위해서 어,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이월 십일 날 공고문이 나왔고요. 어, 특별공급은 이월 이십일까지, 일 순위가 이월 이십일일, 어, 이 순위가 이월 이십이일, 어, 당첨자 발표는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그러면, 어, 내부, 어, 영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푸르지오린 아파트 구십구 제곱미터 약 이백십오 세대, 어, 침실이 총 네 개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여기 나오는 번호표는 유상선택 품목입니다. 이게 현관 있고요. 거실, 침실, 주방에 각각 나오는, 어, 중문이라든지 바닥 타일, 어, 고급 드레스장, 어, 화장대, 어, 붙박이장, 어, 주방에 보시면 주방 특화라 해, 해서, 어, 나와 있고요. 주방 팬트리, 고, 냉장고장, 고급 주방 특화, 아, 강파 오븐, 인덕션, 식기세척기까지 이거는 다 유상 품목에, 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모델하우스에 기본적에 있는 카페트라든지 여기 장식장, 여기 벽에 있는 사진, 기타 등등은, 어, 전시 품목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안에 보면 냉장고, 식탁, 의자, 주방, 식기, 기타 등등 다, 어, 전시 품목에 해당됩니다. 어, 제가 전시 품목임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보여드리는 것은, 아, 푸르지오린 아파트의 내부가, 아, 이렇다라는 걸 한번 보고 싶어서, 어, 사진을 붙여봤습니다. 여기는 침실 일입니다. 여기는 침실 이, 침실 삼, 침실 사. 서재로 활용하기에 참 좋은 곳 같습니다. 아, 욕실 부분이 나와 있고요. 아, 욕실 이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깔, 내부가 깔끔하고 구조가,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다용도실입니다. 요 왼쪽에는 현관이고요. 하, 화장대, 화장대가 있는데, 아, 위에 다 보이시는 부분, 숫자로 보이시는 부분은 다 전시 품목입니다. 어, 발코니가 되어 있고요. 어, 드레스룸, 어, 나와 있습니다. 드레스룸에 창이 나와 있는 게, 어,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모델하우스에 가면, 어, 이쁜 아가씨도 있고 층고도 높고, 어, 불도 반짝반짝해서, 어, 모델하우스에 가면 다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은 모든 것은 본인이 잘 판단하셔 가지고, 어, 청약을 넣으시기, 어, 바랍니다.
동영상 편집을 하기 어려워 가지고 조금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아, 내부 동영상은 어, 푸르지오린 아파트에서 어, 가져온 거거든요. 한번 부족하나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